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이수경입니다.
승희입니다.
오늘은 색.경 모집 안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.
네, 색.경 토요반 모집 안내인데요. 저희 이번 색경은 색계를 수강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형태가 있는 작품을 하는 한 달 동안의 과정입니다.
네, 색계를 들으신 분만이 색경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 색계에서 나온 그 여러분들 자신만의 발색표를 가지고 색경에서 형태가 있는 어떤 것을 한번 창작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색계가 기존에는 형태가 없이 좀 자유롭게 표현하는 과정이었다면 구체적인 사물을 가지고 직접 작품 창작을 해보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색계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, 나도 이런 창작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그런 많은 깨달음을 얻으셨어요. 그래서 굉장히 그림 그리는데 뭔가 나도 표현하고 싶다, 뭔가를 좀 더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또 색경을 들으시면은 형태가 있는 그림을 가지고 내 작품으로 이렇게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단순하게 사물을 나만의 발색표를 이용해서 채색한다는 개념이라기보단 그림의 전체적인 구성과 구도를 직접 잡아보면서 좀 창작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.
네, 색.경 시간에 많은 분들이 또 저와 상담도 하지만 또 다른 classmate들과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본인의 작품을 좀 발전해 나가고 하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의 어떤 형태를 가진 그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보다 더 신중하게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그려낼 수 있을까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창작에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자신만의 개성을 찾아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색.경 과연 언제 개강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. 언제 개강하나요?
네, 이번 색.경 토요반은 십일월 이일 토요일 날 개강하게 됩니다. 총 사 주간 한 달 동안 진행되는 과정입니다.
네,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네, 토요일 오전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도 편안하게 좀 참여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색.경 그리고 토요일에 하니만큼 여러분들 또 토요일 오전에 눈을 비비고 일어나셔가지고 화실에서 또 창작을 하시는 그런 즐거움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색경을 들으신 수강생분들은 또 색소라는 삼 주의 무료 특강을 들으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색계, 색경, 그리고 색소 이렇게 삼 단계에 거쳐서 여러분들이 작품 창작을 하게 되시는데요. 처음에 색계를 통해서 색에 대해서 그리고 나의 감정에 대해서 좀 표현하는 시간을 가졌다면 그 다음 단계로 색경을 통해서 형태를 가지고 어떻게 창작을 해나가는지 또 단계적으로 배워나가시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. 또 색소, 색소 같은 경우에는 무료 특강이지만 여러분들의 철학을 좀 단단하게 고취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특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여러분들이 작품 창작을 해나가는 그런 경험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그 색계 시리즈죠. 색계, 색경, 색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, 나도 뭔가를 표현하고 싶어, 창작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의 목마름이 좀 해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나도 작품을 할 수 있다, 이런 자신감도 생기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네. 그러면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글 링크를 통해서 자세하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톡 채널, 이메일, 또 전화를 통해서 신청 가능하십니다. 네, 자세한 커리큘럼과 신청 방법 아래 설명글 더보기를 터치하셔가지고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개강은 십일월 이일 토요일 오전 열 시 반에 개강을 합니다. 사 주, 한 달 동안의 특강이고요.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진행합니다. 준비물은 개별 지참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어떤 재료를 가지고 창작을 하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그 해당 재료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 수업 장소는 수경화실 이대 본원에서 진행합니다. 네, 그럼 오늘 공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좀 더 자유롭게 구성을 짜시고 창작에 가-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
무슨 말 하려고 하는지 모르는데 나는 <laughs> 네가
<laughs> 뭔가 말이 자꾸 꼬입니다.
멋있으려고.
야, 그냥 해. 네가 자꾸 생각을 하니까 거기 그냥 뱉어.
네.
그럼 이제 통과.
네. 네, 카메라 보고.